재재!
나도 보고 있었는데.
재재 아니 요즘 너무 재밌어.
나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유턴한 것 같아.
요즘 재재 최고지.
최고. 재재 씨 느껴지죠? 요즘 너무 많은 사랑 받고 있는 거 느껴지죠?
아, 그럼요. 받고 있죠.
네.
K-팝 피가 내 안에서 흐르고 있다. 우리 K-팝에는 정말 명곡이 많은데 나 재지치가 다시 재부흥시킨다. 첫 줄에 허물 안 해.
네.
맞아 맞아. 오, 너무 예리하다.
뭐 이런 PD가 다 있어.
안녕하세요, 재재입니다.
우리 그 재재도 1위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우리 아받대 빅데이터 TVN PD를 뽑은
많을 것 같아.
동질감 느껴지는 그런 거.
조사를 다 한 거예요. TVN PD들이 뽑은 놀토와 가장 어울리는 사람 1위로 재재. 와.
너무 좋은 건데?
진짜 좋은 거다.
아, 안목들이 좀 있으시네요.
아.
진짜 재밌었어.
그때 진짜 정면 승부 안 하셨거든요. <laughs> 아시죠?
약간 사이드 승부였죠.
아, 사이드로 피해가셨어요. 우회로 선회를 하셨단 말이에요. 내가 제작진이라면 시청자들의 니즈 충족을 위해서 반드시 SMP를 내셔야 됩니다.
아. 아니 이거 여기 왜 찔리는 거예요? 예.
내셔야 되는 바고요. 이거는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게 있는 게 제가
예, 예. 뭐야 이거 뭐야?
왔어. 아, 진짜.
제가 1화부터 네, 보이시나요?
어머.
1화부터 어떤 노래가 나왔는지 list up을 한번 해봤어요.
어머.
진짜 대단하다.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무려 9장이 나왔네요.
그게 다 노래예요?
근데 이 중에 제가 SMP가 몇 번 나왔냐 세봤거든요.
오.
156화 중에 27번.
27번.
약 17.30%가 나왔어요.
와. 잠깐만.
섹시해, 섹시해.
아니 그 어떻게 조사란 그 뭐 어떻게 조사가 된 거예요?
그냥 제가 손으로 돌려가면서 봤어요. 아, 피곤해 하면서.
빅데이터인데 되게 물리적으로. 알파고.
총 4회 중에 한 번은 내주셔야 이 TV 오리지널이 살아남는 길이다. 라고까지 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시스템을 관통하는 눈.
잘합니다.
근데 이 세대가 언제가 2세대인 거죠?
예, 슈퍼주니어 동방신기가 약 2003, 4년도에 2세대 아이돌 문을 박차면서 나왔거든요. 예. 푸드송이랑 OST는 사실 어느 정도 카테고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2세대 아이돌은 굉장히 범위가 넓단 말이에요. 이 다음번에 우리가 준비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예.
알파고네요, 거의.
예.
어차피 우리가 한 번은 넘어야 될 산.
한 번은 넘어야 될 산이고 첫 화 때 아이돌 우리 바스 대회 아이돌 분들이 똑같은 아이돌 노래를 맞추는 모습을 보여줘야 아, 이것이 아바스의 정체성이구나.
역시 백상예술대상 여자 예능상 후보답다. 배우신 분 있네, 배우신 분.
Real good, so good.
자, 재재 씨도 그때 그 아쉬움 한 번밖에 못했던 아쉬움을 여기서.
그럼요. 이거 대학교 이제 등하교 하면서 MP3를 많이 들었어요. 아, 저는 이제 승관 씨의 스토리에서 약간 고쳐줘야 될 점이 있어서.
아, 그래요?
또 다른 얘기로. 제가 허점이 있었을 수 있어요.
예, 허점이 약간 있었어요. 내가 너한테 과분한 건 네 엄마도 알아. 내 친구 너 저도 안 가져. 있을 때 고마운 줄 알아. 이걸 뭐냐면 이 전체적인 REAL 내용이 일단 사귀는 남자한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주위에 있는 그 시시껄렁한 친구들, 나는 걔네들이랑 another class의 진짜 리얼이다 내가. 내 친구들 너 줘도 안 갖는다. 하지만 나는 지금 네 곁에 있어준다. 그러니까 있을 때 고마운 줄 알아라.
오. 맞는 것 같아요.
이건 진짜 100점.
아, 100%입니다.
이대로 드라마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탄탄해. 진행시켜.
이제 정답에 가까운 원샷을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샷.
원샷!
잠깐만, 잠깐만.
보여주세요! 순간 미주, 재재, 재재! 아받대 TV 1위 기원.
야, 역시.
원샷의 주인공 재재가 차지합니다. 이렇게 되면 미주에게도 약간의 스크래치가 생기고
아, 승관 원더풀 인생을 걸고
약간 마상이. 글자 수부터 오픈! 33글자입니다. 33글자. 15글자, 그리고 9 to 9. 9글자.
와, 글자 수가.
진짜 딱 맞네요.
딱 맞지?
우와.
우리 불기 전에 바로 가야 돼요.
아, 어떻게 햇님 어떡해.
자, 이렇게 되면 단체 지금 면치기가 나올 수가 됐다라는 얘기가 벌써 나옵니다.
재재 쉽게 맞나 보다. 맞아요. 저도 재재 군뱅이 앞에 주름을 잡은 느낌입니다.
아유, 아닙니다.
저도 이 정도 정확성이면 사실 저도 뭐 밥맛 엄니를 포기할 의사가 있습니다.
아, 밥맛 언니를 아직 갖고 계시.
친구는 확실한 거죠.
친군. 네.
친구일 리는 없겠죠.
분청이 있어요.
그러면 친구 확인해볼까요? 친구?
그러니까 내 친군 맞냐고 물어볼까요?
이게 맞죠.
네.
눈이 없을 수도 있어요. 가사를 쓸 때.
그냥 내 친구로 말할 수 있다.
내 친구 너 줘도 안 가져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니까 가사니까.
차라리
군이 맞나요?
네! 네!
봐봐, 봐봐.
그럼 됐다.
친군.
그냥 바로 나가면 되겠다. 바로 가면 되겠다.
있어요.
자, 없어요? 나갑니까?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오케이.
재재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햇님 이거 미안해서 어떡해요.
이게 맞아.
이게 미안하게 얄미워.
2세대.
오케이.
자, 조금이라도 의견 다른 분 없죠? 갑니다.
없어요.
재재.
진짜 딱 맞네.
정답 불러주세요.
내가 너한테 과분한 건 네 엄마도 알아. 내 친구는 줘도 안 가져. 있을 때 고마운 줄 알아.
이건 노래를 그냥 아는 거야.
끝났어, 끝났어.
주세요, 짜장면.
결과 보여주세요. 자, 결과 오픈합니다.
정답.
결과는
정답이죠.
정답이다 이거.
정답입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재재 찢었다.
여러분께 잠시 착석을 부탁드립니다.
왜요?
착석을 해주시고.
한입 갖고 두말하지 않으시겠죠?
아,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비상사태입니다. 네, 비상사태고.
많이 비상인데.
지금
텐데.
아, 실패. 전화!
지금까지가 우리가 2시간 40분 동안 녹화하고 있는 거 아실까?
리얼입니다. 전화! 지금 분량이 지금 문제가 좀 일어날 수 있어서 여러분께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께.
여기서?
선택은 여러분이에요.
뭐지?
짜장면을 제공하는데 짜장면 먹을 때 항상 필요한 게 뭡니까?
탕수육?
자, 탕수육을 걸고 탕수육을 걸고
걸고 뭐.
아까 2세대의 태양 문제를 조심스럽게 여쭤보는 거예요.
우린 영광이지 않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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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갑니다. 자, 그러면
가자 가자.
다 같이
안 썼어.
손들어라 광고 뗀 것처럼 뛰어봐라 발목 핀 것처럼 발자 좋은 듯이 흔들어 다 같이 노래 불러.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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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
뭐야? 우리가 아까 처음에 태양 골랐으면 분량 3분 나온 거야. 분량 3분 나왔어.
지금 골랐으면 3분 나왔네.
불러라.
지금 롤토 정도의 레벨을 갖고 왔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께 사과 말씀을 드리고.
사과를 하셔야 돼요, 이거. 네, 기분이 나빠요, 이거.
지금
자존심 많이 상한다는 거예요.
너무 오만하지 않아, 나나.
그것이 알고 싶다 정도는 들고 오셔.
알겠습니다.
아우, 맛있게들 드세요.
달달함이. 네, 이게 좀 조미료의
후식을 이제 만나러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외칠까요? 시작! 아받대 나이스! 문제 보여주세요.
재재.
아, 재재 빨랐어요.
자, 왼쪽. 자, 애프터 스쿨. 디바.
그리고요.
오른쪽은 애프터 스쿨.
3.
샴푸.
샴푸인가요?
샴푸.
샴푸인가요? 정확하게.
샴푸. SHAMPOO.
린스요?
아니요, 샴푸.
아, 우리 선배.
샴푸.
정답입니다.
자, 음악 선택해 주세요. 음악.
아, 디바죠, 디바.
디바, 디바, 음악 주세요. 주세요. Volume up, volume up, volume up. 올려주세요, 볼륨.
어디야, 어디야?
백댄스, 백댄스.
어디야, 어디야?
백댄스, 백댄스.
디바, 디바, 디리, 디바.
안 먹었어. 이거였던 것 같아.
디바, 디바, 디리, 디바. 내 맘을 가져가라고. I just wanna let you know.
아, 정답입니다.
와, 이거 진짜.
아,
아, 재재 역시.
와, 다르다, 달라, 텐션이.
같이 좀 즐겨요.
디바, 디바, 디리, 디바.
와, 오레오 먹지 마요.
잘하시는 분 빨리 나가는 게 나아.
와, 재재는 진짜 에이스다. 가수들 사이에서도.
그니까.
아우.
야하.
어, 진해, 진해.
진해, 진해.
어, 완전 진해요.
고소해요, 고소해요?
맥락 없이 달지 않아요?
맥락 없이 달아도 좋을 만큼 달아요.
아, 보이그룹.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끊었어, 아직 안 끊었어.
왜 이러는 거야?
아직 안 끊었어, 아직 안 끊었어.
아받대 삼태기 같은 느낌이네. 우리 장준이랑 예나 재재는 그냥 나오네.
그냥 나와. 다들 그냥 대기하고 있어요.
저는 딸기가 했습니다.
잘합니다.